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서울 시민 여러분, 그리고 전문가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뜻깊은 서울시의 약자와의 동행 토론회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참석해 주신 김문수 후보님, 이준석 후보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서울시는 잘 아시다시피 동행 매력특별시라고 하는 브랜드를 지금 한 3년째 민선 8기 3년 동안 계속 사용을 해오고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동행은 약자와의 동행을 뜻하죠. 우리 사회에 가장 큰 문제점이 있다면, 우리가 풀어야 될 가장 큰 숙제가 있다면 양극화다, 부익부 빈익빈이다 하는 이야기를 모든 국민들이 아마 동의하실 겁니다. 그런 큰 풀어야 될 숙제임에도 불구하고 과연 정책적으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진정성을 담아서 어떤 정책적 노력을 하고 있는가를 한번 돌아보면 아마 거의 정책적 노력을 찾아보기는 어렵다 하는 게 솔직한 평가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울시는 몇 가지 정책 실험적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 주제로 다룰 디딤돌 소득 그리고 서울런, 이 두 가지가 아마 가장 대표적인 정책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굉장히 빠른 속도로 경제가 성장해 왔는데요. 그 과정에서 벌어진 이 격차, 양지가 있으면 음지도 늘 있게 마련인데 이 그림자를 어떻게 걷어낼 것인가 하는 것을 포함을 해서 이제는 성장보다는 성숙, 경제성장 수치나 순위보다는 가치, 성숙과 가치, 이것이 우리의 화두가 되어야 될 것이라고 굳게 믿고요. 이제 그런 의미에서 과연 이런 3년여에 걸친 디딤돌 소득 실험이 어떤 성과를 내고 있는가를 오늘 토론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중간 점검을 해보고자 합니다. 뭐 정확하게 찝어서 얘기해서 빈곤층이 중산층이 될 가능성이 높은 나라, 이제 그런 나라가 돼야 할 터인데, 수치로 말씀을 드리면 탈빈곤, 탈수급 비율이 현재의 기초수급자 제도 하에서는 0.2%, 그러니까 1,000명 중에 2명꼴이 되겠죠. 그런데 3년째 실험을 하고 있는 이 디딤돌 소득에 의하면 탈수급이 8.6%, 그러니까 100명 중에 8명 내지 9명이 탈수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수치들이 웅변으로 보여주듯이 우리가 이렇게 서울시가 3년째 하고 있는 이 시범사업을 전국화만 할 수 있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모든 정책의 우선순위를 두어야 할 양극화 해소의 결정적인 정책적 변혁을 이룰 수 있겠다 하는 것이 현재까지 전문가분들의 평가이시고요. 서울런 과연 이 빈부격차 해소를 이루기 위해서 교육격차 해소로부터, 다시 말해서 교육을 통한 기득권 혹은 중산층으로의 편입, 이것이 과연 미래에 가능할 것이냐, 이것을 놓고 많은 정책적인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교육을 통한 계층이동 사다리의 복원, 이것이 과연 가능할 것이냐를 오늘 토론을 통해서 한번 실감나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책은 지속 가능하고 그리고 확산 가능할 때 더 가치가 높아지는 것인데, 그 가능성도 오늘 토론회를 통해서 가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많은 관심을 보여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환영합니다. 오늘 토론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시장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늘 이 자리가 더 나은 정책을 함께 만들어 나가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은 후보님의 인사 말씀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단상 위로 모시겠습니다.
저는 오세훈 시장님하고는 제가 경기도지사 할 때 시장님께서 서울시장을 하셔서 계속 같이 이 지방행정을 같이 했습니다. 오 시장님은 서울시에 중심적으로 시를 변화시키시면서 여러 가지로 우리나라 정책 전체, 지방 정책 전체를 선도하고 계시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늘 서울시를 중심으로 해서 생각을 많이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우리 경기도민들은 서울시청이 어디냐 하면 전부 이 자리를 알아요. 근데 경기도청이 어디냐 그러면 우리 경기도민들은 경기도청이 어디지? 전부 거의 다가 모릅니다. <laughs> 그만큼 우리 경기도민들에게 이 서울시는 매우 중요합니다. 서울시에 와서 출퇴근해서 먹고 사는 사람도 많고 그런데 서울시에 비하면은 경기도가 조금 더 주변에 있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약자가 좀 더 많은 편입니다. 그런데 우리 시장님께서 이 약자와 동행하는, 약자와 함께하는 서울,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난번에 디딤돌 소득 그리고 서울런 이 두 부분을 잘 성공시키고 계셔서 제가 찾아뵙고 이 공부를 좀 개인 과외를 좀 받았습니다. 제가 보니까 너무 훌륭하셔서 제가 이건 후보로서 정책을 바로 다 받겠다 해서 주신 자료를 그대로 해서 제가 정책팀에 넘겨서 이건 그대로 다 하면 된다. 왜냐? 이건 학자들이 책상머리에서 만든 것도 아니고 외국 사례도 아니고 바로 대한민국 서울에서 오세훈 시장님께서 몇 년 동안 성공시키고 있는 정책이기 때문에 검증 끝, 타당성 검토 끝, 바로 지금 하면 된다. 이렇게 해서 제가 그대로 다 받아들이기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훌륭한 정책 늘 시장님께서 많이 하시지만 저는 우리나라의 모든 정책의 성공은 현장에 답이 있다. 그런데 이 현장에서, 서울시 현장에서 오늘도 실제로 이 디딤돌의 수혜를 보신 분들, 서울런에 또 참여하시는 당사자들이 오셨는데 현장에서 이미 다 성공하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이룩한 것이고 우리 오세훈 시장님이 대표적으로 성공한 정책이 저는 이 디딤돌 소득과 서울런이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고민하는 것은 서울보다 훨씬 더 어려운 약자들이 많은 지방, 요즘 전 지방에 많이 가는데 뭐 저도 시골 출신입니다만은 우리 고향이나 요즘에 유세 때문에 지방에 가보면 지방은 서울보다 훨씬 더 약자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절망하시는 약자들을 위해서 또 지방자치단체장과 우리 최호정 시의장님도 오셨습니다만 시의회 의원님들도 이거 서울은 이런데 좀 사람들이 서울로 가지 말고 지방에 좀 살 수 있게 해달라는데 이게 이제 제가 어떻게 앞으로 해야 될 거냐 과제인데 정말 서울시의 이 성공한 두 가지 정책, 디딤돌 소득과 서울런, 이것을 전국에 확산시켜서 서울에 계시는 어려운 분들 이상으로 지방에서 정말 공부 문제 때문에 이렇게 서울로 오시는 분, 어떤 분은 정말 먹고 살기 위해서 서울로 오시는 분, 이런 분들이 지방에서도 이런 디딤돌 소득이 더 확산되어 나가고 또 서울런이 지방에서도 다 이렇게 아주 훌륭한 일타 강사들의 인강 그리고 또 주변에 여러 도움을 통해서 직접 지도해주는 여러 선생님들이 옆에서 도와드린다고 제가 오세훈 시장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혜택이 즉시 전국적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서울시에서 선도적으로 이번에 성공시키고 계시는 이 디딤돌 소득과 서울런, 이것은 뭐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저 어려운 지방부터 바로 확산해서 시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제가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고, 우리 이준석 후보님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제가 속한 이 국민의힘 대표이십니다. 그래서 저보다도 더 우리 당의 여러 정책, 이념, 또 구체적인 하나하나의 인맥에 대해서, 인물에 대해서 저보다 더 잘 알고 계십니다. 지금은 우리 당이 그동안 잘못해서 이준석 후보께서 밖에 나가서 고생을 하고 계시는데, 그러나 고생 끝에 대성공을 또 터뜨리고 계십니다. 어제 토론회를 했는데 많은 저를 지지하는 많은 분들이 어제의 MVP는 이준석이다, 김문수가 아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저는 뭐 여러 가지 면에서 토론을 워낙 잘하시는 이준석 후보를 어제 같이 만나게 돼서 저도 많이 배우기도 하고 또 생각이 같기 때문에 우리 둘이는 뭐 서로 짜고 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전화 한 통 한 거 없는데 생각이 같기 때문에 늘 이야기하면 같은 그런 정책 방향을 함께 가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제가 제일 존경하고 또 제일 좋아하는 우리 오세훈 시장님 또 이준석 후보님 이렇게 같이 모이니까 마치 우리 고향집에 온 것처럼 편안하고 우리 서울시 이렇게 깨끗하고 아름다우면서도 늘 약자를 생각하고 약자와 동행하는 서울시가 정말 부럽고 자랑스럽습니다. 이런 서울시의 모습이 전국 저 시골 벽지까지 또 오지 섬까지 다 서울시의 이 아름다운 동행이 함께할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서울시의 디딤돌 소득과 또 서울런 홍보대사가 되고 직접 전국적인 확산의 그 확성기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세훈 시장님과 최호정 시의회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서울시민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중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